옹야 제육 일. 자활 옹야는 가사남면이로다. 중궁이 문 자상백자한데 자활 가위간이니라. 중궁왈 거경이 행간하여 이임기민이면 불력가호이까. 거간이 행간이면 문에 대간호이까. 자활 옹지언이 연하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옹은 군왕의 자리에 앉게 할 만하다. 중궁이 자상백자에 대하여 물으니 공자께서 대답하셨다. 그의 간략함도 괜찮다. 중궁이 말하였다. 자신이 경에 처해 있으면서 간략함을 행하여 인민을 대한다면 가하지 않겠습니까? 자신이 간략함에 처하고 다시 간략함을 행한다면 너무 간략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옹의 말이 옳다. 이. 애공이 문 제자 숙위 호학이니고 공자대왈 유안회자 호학하여 불천노하며 불이과하더니 불행단명사이라. 금야즉 망하니 미문 호학자야 니이다. 애공이 제자 중에 누가 학문을 좋아합니까? 하고 묻자 공자께서 대답하셨다. 안회라는 자가 학문을 좋아하여 노여움을 남에게 옮기지 않으며 잘못을 두 번 다시 저지르지 않았는데 불행히도 명이 짧아 죽었습니다. 그리하여 지금은 없으니 아직 학문을 좋아한다는 자를 듣지 못했습니다. 삼. 자화 시어제로니 염자위 기모 청속한데 자활 여지부하라 청익한데 왈 여지유하라 하여신을 염자 여지 속오병한데 자활 적지 적지야에 승비마하며 의경구하니 오문지야하니 군자는 주급이요 불계불하오되 원사 위지 제로니 여지 속구백이어신을 사한데 자활 무하여 이어 일인리 향당호인저 자화가 공자를 위하여 제나라에 심부름을 가자 염자가 그의 어머니를 위해 곡식을 줄 것을 요청하니 공자께서 부를 주어라 하셨다. 더 줄 것을 요청하자 공자께서 유를 주어라 하셨는데 이보다 많은 오병을 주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적이 제나라에 갈 때 살찐 말을 타고 가벼운 겉옷을 입었다. 내가 들으니 군자는 궁박한 것을 돌봐주고 부유한 자를 계속 대주지 않는다 하였다. 원사가 공자의 가신이 되었는데 공자께서 곡식 구백을 주자 사양하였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사양하지 말고 너희 이웃집과 마을 및 향당에 주려무나. 사. 자위 중궁왈 리우지자 성차 각이면 수욕 물용이나 산천 기사제하. 공자께서 중궁을 논평하여 말씀하셨다. 얼룩소 새끼가 색깔이 붉고 또 뿔이 제대로 났다면 비록 쓰지 않고자 하나 산천의 신이야 어찌 그것을 버리겠는가. 오. 자왈 회야는 기심 삼월 불천인이요 기여즉 일월 지연이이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안회는 그 마음이 삼 개월 동안 인을 떠나지 않았고 그 나머지 사람들은 하루나 한 달에 한 번 인에 이를 뿐이다. 육. 계강자문 중유 가사 종정야여이까 자왈 유야과하니 어정정호에 하유리요 왈 사야 가사 종정야여이까 왈 사야다라니 어정정호에 하유리요 왈 구야 가사 종정야여이까 왈 구야 예하니 어정정호에 하유리요. 계강자가 물었다. 중유는 정사에 종사하게 할 만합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유는 과단성이 있으니 정사에 종사하는데 무슨 어려움이 있겠는가? 사는 정사에 종사하게 할 만합니까? 하고 물으니 사는 사리에 통달했으니 정사에 종사하는데 무슨 어려움이 있겠는가 하셨다. 연구는 정사에 종사하게 할 만합니까? 하고 물으니 구는 다재다능하니 정사에 종사하는데 무슨 어려움이 있겠는가 하셨다.
칠. 계씨 사민자건으로 위 비지한대 민자건왈 선위 아사언하라. 여유 부아자면 즉 오필제 문상의로리라. 계씨가 민자건을 비읍의 읍제로 삼으려 하자 민자건이 사자에게 말하였다. 나를 위해 잘 말하여 다오. 만일 다시 나를 부르러 온다면 나는 반드시 노나라를 떠나 제나라의 문숙가에 있겠다. 팔. 백우 유질이언을 자문지하실세 자유집기수할 망지러니 명의부인저 사인야이 유사실야할세 사인야이 유사실야할세. 백우가 병을 앓자 공자께서 문병하실 적에 남쪽 창문으로부터 그의 손을 잡고 말씀하셨다. 이런 병에 걸릴 리가 없는데 운명인가 보다. 이런 사람이 이런 병에 걸리다니. 이런 사람이 이런 병에 걸리다니. 구. 자활 현재라 회하여 일단사와 일표음으로 제누왕을 인불감 기우원을 회야 불괴 기락하니 현재라 회하여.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어질다 안회요. 한 그릇의 밥과 한 표주박의 음료로 누추한 시골에 있는 것을 딴 사람들은 그 근심을 견뎌내지 못하는데 안회는 그 즐거움을 변치 않으니 어질다 안회요. 십. 염구왈 비불렬 자지도 엄마는 역부족야로이다. 자활 역부족자는 중도이 패하나니 금여획이로다. 염구가 말하였다. 저는 부자의 도를 좋아하지 않는 것은 아니나 힘이 부족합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힘이 부족한 자는 중도에 그만두는 것이니 지금 너는 스스로 한계를 긋는 것이다. 십일. 자위 자하왈 여위 군자 유요 무위 소인유하라. 공자께서 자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군자의 학자가 되고 소인의 학자가 되지 말라. 십이. 자유위 무성제러니 자활 여득 인언 이호와 왈유 담대 멸명자하니 행불유경하며 비공사어든 미상지어 원지 실야니이다. 자유가 무성의 읍제가 되었다. 공자께서 너는 임무를 얻었느냐 라고 묻자 자유는 대답하였다. 담대 멸명이라는 자가 있는데 길을 다닐 적에 지름길을 따르지 않으며 공적인 일이 아니면 일찍이 저희 집에 이른 적이 없습니다. 십삼. 자왈 맹집안은 불벌이로다. 분이전하며 장입문할세 책기마왈 비감후야라 마불진야라 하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맹집안은 공을 자랑하지 않는다. 패주하면서 군대 후미에 처져 있다가 장차 도성문을 들어가려 할 적에 말을 채찍질하며 내 감이 용감하여 뒤에 있는 것이 아니요 말이 전진하지 못하여 뒤에 처졌을 뿐이다 하였다. 십사. 자왈 분류 축타지 영이며 이유 송로짐이면 난호면허 금지세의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축타인 타의 말재주와 송나라의 조와 같은 미모를 갖고 있지 않으면 지금 세상에서 환난을 면하기 어렵다. 십오. 자왈 수능 출불유호리오마는 하막유사도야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누구인들 밖을 나갈 적에 문을 경유하지 않고 나갈 수 있겠는가? 그런데 어찌하여 이 도를 따르는 자가 없는가? 십육. 자왈 질승문즉 야요 문승질즉 사니 문질 빈빈연후 군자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본바탕이 아름다운 외관을 이기면 촌스럽고 아름다운 외관이 본바탕을 이기면 거칠에만 자라는 것이니 아름다운 외관과 본바탕이 적당히 배합된 뒤에야 군자이다. 십칠. 자왈 인지생야 직하니 망지생야는 행위면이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사람이 살아가는 이치는 정직하니 정직하지 않으면서도 생존하는 것은 죽음을 요행이 벗어난 것이다. 십팔. 자왈 지지자 불려 호지자요 호지자 불려 낙지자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도를 아는 자가 좋아하는 자만 못하고 좋아하는 자가 즐거워하는 자만 못하다. 십구. 자왈 중인 이상은 가히 어상야 언이와 중인 이하는 불가히 어상야 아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중등인물 이상은 높은 것을 말해줄 수 있으나 중등인물 이하는 높은 것을 말해줄 수 없다. 이십. 번지 문지한데 자왈 무민지의요 경귀신이 원지면 가위 지의니라. 문인한데 왈 인자 선난이 후액이면 가위 인의니라. 번지가 지에 대하여 묻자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사람이 지켜야 할 도리를 힘쓰고 귀신을 공경하되 멀리한다면 지라 말할 수 있다. 다시 인에 대하여 묻자 또 말씀하셨다. 인자는 어려운 일을 먼저 하고 얻는 것을 뒤에 하니 그렇게 한다면 인이라고 말할 수 있다. 이십일. 자왈 지자는 요수하고 인자는 요산이니 지자는 동하고 인자는 정하며 지자는 락하고 인자는 순이라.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지자는 물을 좋아하고 인자는 산을 좋아하며 지자는 동적이고 인자는 정적이며 지자는 낙천적이고 인자는 장수한다. 이십이. 자왈 제일변이면 지어노하고 노일변이면 지어돈이라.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제 나라가 한번 변화하면 노나라에 이르고 노나라가 한번 변화하면 선천의 도에 이를 것이다. 이십삼. 자왈 고불고면 고제 고제야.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모난 술그릇이 모나지 않으면 모난 술그릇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 모난 술그릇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 이십사. 제아 문왈 인자는 수고지왈 정유인원이라도 기종지야로소이다. 자왈 하위기연야리요 군자는 가서야 언정 불가함야며 가기야 언정 불가망야니라. 제아가 물었다. 인자는 비록 우물에 사람이 빠졌다고 말해주더라도 우물에 빠진 사람을 구제하고자 하여 따라 우물에 들어가겠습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어찌 그렇게 하겠는가? 군자는 우물까지 가게 할 수는 있으나 빠지게 할 수는 없으며 이치 있는 말로 속일 수는 있으나 터무니없는 말로 속일 수는 없는 것이다. 이십오. 자활 군자 박학어문이요 약지 이래면 역가이 불반의부인저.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군자가 문에 대해서 널리 배우고 예로서 요약한다면 또한 도에 어긋나지 않을 것이다. 이십육. 자견 남자하신대 자로 불렬이언을 부자 시지왈 여소 비작인된 천염지 천염지 시리라. 공자께서 남자를 만나시자 자로가 기뻐하지 않았다. 공자께서 맹세하여 말씀하셨다. 내 맹세코 잘못된 짓을 하였다면 하늘이 나를 버리시리라. 하늘이 나를 버리시리라. 이십칠. 자활 중용지 위덕야 기지의호인저 민선이 구인이라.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중용의 덕이 지극하구나. 사람들이 이 덕을 소유한 이가 적은지 오래이다. 이십팔. 자공활 여유 박시엄이니 능재중이면 하여 하니 있고 가위 인호이까. 자활 하사어인 이리오 빌야 성호인저 요순두 기유병제신이라. 부인자는 기옥립이 립인하며 기옥달이 달인이니라. 능근취비면 가위 인지방야이니라. 자공이 말하였다. 만일 백성에게 은혜를 널리 베풀어 많은 사람을 구제한다면 어떻겠습니까? 인하다고 할 만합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어찌 인을 일삼는 데 그치겠는가? 반드시 성인일 것이다. 요순도 이에 있어서는 오히려 부족하게 여기셨을 것이다. 인자는 자신이 서고자 하매 남도 서게 하며 자신이 통달하고자 하매 남도 통달하게 하는 것이다. 가까운 데에서 취해 비유할 수 있으면 인을 하는 방법이라고 말할 만하다.